아, 네. 아이스크림 미디어입니다. 아이스크림 미디어의 띵커벨, 이알뱅크, 그 다음에 클래스툴.
클래스툴까지.
어, 굉장히 많은 서비스가 있는데, 예, 선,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미디어 띵커벨 담당자인 박효진이라고 합니다.
네. 띵커벨, 어, 써보셨습니까?
저는 써봤습니다.
네.
익히 이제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 어, 보드, 뭐 워크시트 골고루 사용해봤는데 혹시 한번 소개 한번
그쵸. 음.
네, 띵커벨은 네, 학생들과 실시간으로 참여할 수 있는 수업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여기 보시다시피 퀴즈,
네.
퀴즈와 토의 토론으로 실시간으로 참여해서 퀴즈나 뭐 토의 토론을 참여하고, 띵커벨 보드는 협업 게시판, 온라인 협업 게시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여기에서 뭐 토론이나 뭐 숙제 같은 것도 온라인으로 같이 소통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워크시트는 저희 종이 시험지를 온라인으로 변형해서 실시간으로 자동 채점이 되고, 그리고 학생들이 풀고 제출하면 결과 리포트로 다운받아서 선생님이 점수랑 학, 학생 관리까지 가능하게 하는 서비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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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는 보드 개수 제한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그 사용하는 이제 비용적인 측면 한번 네, 여쭤봐도 될까요?
그쵸. 비용. 예, 비용이 궁금합니다. 네.
네, 어, 지금 아직 유료화가 안 돼 있어서 내년 올해 이월에 이제
음,
네.
유료화 오픈 예정이고요. 어, 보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무료 이용자들도 교사 인증 안 하시면 다섯 개, 교사 인증을 하신 선생님께 열 개 드리고
네.
음, 음,
있고, 유료로 결제하시면 저희 백 개까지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음, 음, 음,
어, 백 개요.
그리고 백 개 쓰시고 이제 그것도 꽉 차면 저희가 보관함에 열 개까지 더 보관할
음,
네.
수 있게 돼서 총 백, 백십 개를 쓰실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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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많이 사용하시네요.
쓰고 지우고 쓰고 지우고 하면 되지 않나요?
네. <laughs>
그죠?
네, 뭐,
<laughs>
무제한, 거의 그 정도의 무제한이네요.
네, 전에 이제 다른 서비스들은 좀 많이 부족해서 이미 쓰시면서 또 지우시면서 많이 활용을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아, 좋습니다. 저는 이제 띵커벨 퀴즈로만 알고 있었는데, 어, 보드나 토론, 워크시트 이런 쪽으로 할 수 있다라는 것에, 그니까요.
음, 네. 다방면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네.
어, 좋습니다. 네.
한번 그러면 옆쪽에 다른 것도 있는 것으로.
어, 예. 또, 또 다른, 우리 아이, 아이스크림 미디어의 또 다른 제품, 예.
아,
이알뱅크 클래스 어떤 거 설명이 가능하실까요?
아, 네. 저희 먼저 이제 삼백만 건 이상의 교육 콘텐츠 아카이브라고 해서 Educational Resource Bank라고 합니다.
네.
이알뱅크, 그동안 저희가 아이스크림 미디어가 한 이십 년 이상 콘텐츠를, 교육 콘텐츠만 이렇게 엄선해가지고 가지고 있는데, 최근에 이거를 아카이브화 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 아까 설명 들으셨던 띵커벨 같은 서비스에서도 콘텐츠 검색해서 학생들한테 제공해 줄 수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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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저희 이번에 새로 이제 곧 론칭하는 이월 십오일 날 곧
아, 아직은 안
어, 네.
나올,
나왔군요.
저는 처음 들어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번에 이월 십오일 날 론칭될 클래스투 서비스에도 이알뱅크 콘텐츠를 검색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어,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 클래스투 소개를 좀 드리면요.
아, 네,
선생님들 그 스마트 기기 활용 수업을 시작하시잖아요.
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국산 그 솔루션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미진한 상황인데, 거기에 대비해서 선생님들께서 교실 수업에서 와이파이 수업이라든가 태블릿 수업을 간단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원격 수업까지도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사실은 그 선생님들께서 스마트 기기로 이제 스마트하게 수업을 하기가 어려웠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리고 그리고 지금 현재 일 인당 일 디바이스 시대가 우리나라도 되어오고 있잖아요.
음, 네, 시대 네.
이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원격 수업, 대면 수업 모두 다 가능한 이런 솔루션이고요.
음, 음.
사실은 선생님들께서 그 스마트 기기를 가지고 수업을 하실 때 보면 학생마다 스마트 기기에 대한 활용 능력 차가 있어요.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클래스툴은 선생님께서 원하는 콘텐츠만 학생들한테 보여주고, 그리고 원하는 선생님, 그러니까 콘텐츠를 보여주다가 선생님이 원하는 시간에 또 학생들의 활동을 끊고 또 다음 활동으로 이어갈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네, 기능입니다.
음, 음. 음. 아, 그러면 지금 요 화면 같은 경우는 교사가 보이는 거고, 내가 어떤 화면을 틀어주면은 그것만 학생들한테 송출되게끔 할 수 있나요?
네. 네, 여기 보시면요.
네, 하나만
어,
네.
사연을, 사례를 한번.
요게 이제 현재, 현재 요게 학생 화면이고, 예, 그리고 요게 선생님께서 보시고 있는 이제 피씨
이게 학생 디바이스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그쵸.
화면입니다.
네.
여기서 내가, 네, 그래서 화이트, 어떤 문제들을 여기에서 네, 자, 어떤 그림을 이제 보내면, 자, 학생에게 화이트보드가 뜹니다.
학생들은 지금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 상태고.
여기서 바로 그려서 답할 수 있는 문제의 답은 사십오입니다 라고 이렇게 제출해서 바로 제출하면 선생님 화면에 이렇게 뜨는, 지금 현재는 한 명만 대답을 했는데 사십 명이든 오십 명이든 이렇게 참석해서 다 리스트를 갖고, 학생 선생님 같은 경우는 학생이 어, 어떤 아이 보고 어떤 문제를 풀어봐라고 하면 그 아이가 답을 하면 다른 학생들에게 답을 다 이미 알아져 버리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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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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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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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부분 그게 아니라 모든 각 개인적으로 답변을 받고
개인적으로.
음,
이 부분에 대해서 또 결과 다운로드를 하면 실제 저 내용들이 다 파일로 저희가 저장해서 저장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음, 음. 대부분이 다 이게 지금 웹 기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것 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네.
그죠?
어, 네, 이거 기반이 어떻게 되, 되나요?
현재 웹 기반이고요.
어,
그래서 뭐 이렇게 엔스크린은 당연한 거고 어떤 디바이스로도 그리고 활용할 수도 있고요.
네. 네. 그니까요. 모바일도 되고 다 되는 걸로.
그리고 네, 네. 그리고 또 뭐 이제 세상의 모든 자-, 수업 자료들을 활용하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여기에서는 라이브러리를 오히려 없애서 반대로 라이브러리 없이도 이, 소-, 이 툴을 이용할 수 있는 그렇게 보편적인 서비스를 만들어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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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툴 자체로 그냥 자유롭게 교사가 활용할 수 있는.
네. 실제로 인스턴트 풀이라고 하는데요.
음.
저희가 어, 선생님께서 어떤 이제 자료를 학생들한테 같이 보고 있는 상황에서 일 번부터 오 번 선택지에 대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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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존에 있는 자료를 가지고 음, 학생들한테 몇 번인지 선택을 하세요 라고 했을 때 실제로는 저희는 어떤 라이브러리에 꼭 들어가 있어야지 실행할 수 있는 그런 점은 물론 그게 자료가 있다면 장점일 수도 있지만 거꾸로 그 자료가 여기에 들어가 있지 않다면 단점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선생님들께서 가지고 있는 수많은 아날로그 자료들, 온라인이나 디지털화 되지 않은 자료들도 이렇게 바로 사용해서 학생들이 이렇게 삼 번, 이 번 만약에 선택해서 승인하면 실제로 이 번으로 바로 실행 볼 수 있는 이런
음.
네.
것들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아직, 아직 출시 전이라고요.
네, 현재는 아직 저희가 열심히 그 론칭을 위해서 준비 중에 있고요.
네.
그리고 이월 십오일 날 드디어 오픈을 합니다.
네. 아, 그러면 삼월달 새 학기부터 쓸 수 있도록 됩니까? 학교에서?
네, 사용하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저희 서비스가 무료입니다.
어우, 무료예요.
네.
어, 무료.
무료여서 많은 선생님들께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드릴 예정입니다.
네. 예. 공짜면 또 바로 써보는 걸로.
네, 바로 써보죠.
<laughs> 예.
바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아이스크림 미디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